여기는 공항시장역이에요. 오늘은 크리스마스 이브고요. <laughs> 조금 따뜻합니다. 촬영을 여러 번 왔는데도 불구하고 새로운 것 같아요. 와, 햇볕 좋다. 여기가 공항시장이었던 곳인데 내년 이월 달까지 이주계획이 발표가 됐다고 해요. 촬영이 가능할지는 모르겠습니다. 단풍나무집은 아직까지 그대로 있습니다. 펜스로 가려놨네요. 몇 년 사이에 많은 것들이 바뀌었네요. 옛날 건물인데 내부가 되게 특이해요. 몇 군데 빼고 이미 이주를 했네요. 공항시장 벽에다가 그림을 그려놨구나 누가. 와, 아직도 있었어. 공항순댓국. 아우, 건물이 상당히 특이합니다. 핸드폰이 꺼지면 집에 가는 거야. 겨울에는 따끈한 믹스커피 아닌가요? 드디어 예쁜 햇볕이 나왔어. 색 온도가 높은 걸 좋아합니다. 골목 이쁘네요. 학생들 소리가 많이 나는 걸 보니 학교가 하나 있나 보다. 딱 상위 또래 같은데 왜 이렇게 학생들이 무섭죠? <laughs> 벌써 네 시 십 분이야. 담장 없는 집이 많네요. 이쪽은 처음 촬영하는 곳들이라 사진 컷수가 많아지고 있습니다. 제 눈에는 예술 작품으로 보입니다. 골목이 이어집니다. 다음에 또 오고 싶다 여기는. 초원로 십이 길입니다. 목련나무가 그림 같다. 와, 집 완전 예뻐. 일 인분 가능 삼겹살 백반. 시간 가는 줄 모르네요 오늘은. 햇볕 은은하니 좋다. 황금빛입니다. 여기는 서울시 강서구 방화 이동 남쪽입니다. 와, 그림 좋다. 이 골목도 마저 봐야겠는데요. 예쁘다. 이 근처에 제가 찾아낸 수구레 국밥집이 하나 있거든요. 오, 바로 근처야. 번화가네. 포장 안 되면은 그냥 집으로 가요. 잠겼어. 금방 왔다. 와, 포장 수구레 양 되게 많아요. 오, 나이스. 와, 오, 진짜 맛있다. 때깔 보소. 완전히 경상도식인데. 여기는 공항시장역이에요. 오늘은 크리스마스 이브고요. <laughs> 사진가 민의 서울의 골목길을 걷다. 오늘은 서울시 강서구 방화 이동 남쪽입니다. 시청자 여러분들 모두 메리 크리스마스! 크리스마스 선물은 요거 하나 드릴게요. 방화동은 개화산 옆에 있다고 해서 방화동이라고 합니다. 방자가 옆 방자. 오늘은 조금 따뜻합니다. 오후 세 시 반이고 영상 삼 도. 여기는 촬영을 여러 번 왔는데도 불구하고 새로운 것 같아요.
구독과 좋아요 클릭은 상위 삼촌을 힘나게 합니다.
아, 삼촌.
와, 햇볕 좋다. 여기가 공항시장이었던 곳인데 내년 이월 달까지 이주계획이 발표가 됐다고 해요. 마지막 촬영입니다. 어쩌면 제가 공항시장 이쪽 골목을 되게 좋아하거든요. 촬영이 가능할지는 모르겠습니다. 재개발 발표가 이천십이 년이니까 무려 십이 년 만에 재개발이 본격적으로 시작이 되나 봅니다. 이쪽에 가면은 식당이 하나 있었는데 오후 세 시 반밖에 안 됐는데 <laughs> 벌써부터 왜 이렇게 춥냐. 열두 시하고 두 시 사이에는 와야 햇볕을 볼 수 있겠습니다. 여기는 서울시 강서구 방화 이동입니다. 단풍나무집은 아직까지 그대로 있습니다. 시장 쪽 조금만 둘러보고 주택가로 갈 거예요. 공항시장이 칠십 년대에 개장을 했으니까 와, 오십 년이 넘었네요. 펜스로 가려놨네요. 이럴 수가, 빌딩이 생겼다. 몇 년 사이에 많은 것들이 바뀌었네요. 사진 한 장 찍고요. 이 지역도 영상이 있답니다. 마지막으로 시장 내부 한번 볼게요. 옛날 건물인데 내부가 되게 특이해요. 이럴 수가. 몇 군데 빼고 이미 이주를 했네요. 공항시장. 시장 부지 빼고 고층 빌딩들이 몇 군데 생겨났네요. 벌써. 요골목을 한번 들어가 볼까? 벽에다가 그림을 그려놨구나 누가. 요 옆골목에 식당이 있었거든요. 아직도 있을라나? 아, 아직도 있었어. 공항순댓국. 어우, 냄새 좋다. 오늘은 바람이 안 불어서 손실이한 거 빼고는 촬영에 큰 무리는 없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주택가 골목 들어가 보겠습니다. 크리스마스 이브라고 <laughs> 텐션이 꽤 좋아요. 뭐야 뭐야, 왔던 길이잖아. 잠깐 지도 보겠습니다. 이 위로도 주택가가 꽤 많이 있거든요. 요 골목부터. 이 골목이 단풍나무집 서편이에요. 요 골목부터 보겠습니다.
공항시장 근처 빼고는 요즘 유행하는 모아타운이 계획되어 있고요. 이쪽은 괜찮은데요? 굳이 구역 재개발을 할 필요가 있을까? 재개발이 늦춰진 게 고도 제한 때문에 그런 걸로 알고 있습니다. 바로 근처가 김포공항이거든요. 근데 이 건물들 보면은 십 층이 넘는데? 건물이 상당히 특이합니다. 기와집 앞에 목조로 만들었나 봐요. 딱 내 스타일 카페다. 오늘 촬영은 딱히 정해놓은 건 없어요. 핸드폰이 꺼지면 집에 가는 거야. 따끈한 밀크커피 한 잔 먹자. 아메리카노는 싸왔거든요. 보온병이 무거워서 그냥 텀블러에 들고 왔더니 추워. 어우, 커피 맛있는데. 삼백 원짜리인데 정말 맛있습니다. 이쪽은 그래도 햇볕이 조금씩 들어온다. 잠시 벤치 좀 빌리겠습니다. 여기는 서울시 강서구 방화 이 동 남쪽입니다. 살짝 몸이 녹네요. <laughs> 해가 제일 짧은 동지가 지났으니까 이제 해지는 시간이 서서히 늦어지겠죠. 발길 닿는 대로 막 돌아다녀 보겠습니다. 이쪽 골목은 평범하네요. 방화 삼 구역. 어, 드디어 예쁜 햇볕이 나왔어. 아, 햇볕 좋습니다. 요즘 유행하는 사진 컬러가 살짝 푸르고 초록색 빛 띠는 미래지향적인 색깔인데 저는 여전히 따뜻한 백열전구 색깔을 좋아해요. 색이라는 건 유행 차이만 있지 좋고 나쁜 거는 없답니다. 골목이 이쁘네요. 이쪽은 촬영을 온 적이 없어요. 어우, 골목이 이쁩니다. 막다른 골목이에요. 아까 지나쳤던 골목길이구나. 저 특유의 징크스. 꼭 지나쳤던 골목길 오게 돼. 학생들 소리가 많이 나는 걸 보니 학교가 하나 있나 보다. 지도를 보니 방화중학교가 근처에 있네요. 딱 상위 또래 같은데. 기와지붕이 많은 집이에요. 왠지 깡패가 나올 것 같은. <laughs> 오, 그림 좋네요. 건물도 이쁘고. 학생들 통학로인가 봅니다. 왜 이렇게 학생들이 무섭죠? <laughs> 이 골목은 보자. 역시 방화동 예쁜 집 많아요. 세탁소 이쁘다.
<gasps> 벌써 네 시 십 분이야. 컬러가 이쁩니다. 담장 없는 집이 많네요. 와, 시간 가는 줄 모르고 <laughs> 촬영을 하고 있네. 이쪽은 처음 촬영하는 곳들이라 사진 컷수가 많아지고 있습니다. 아주 좋아요. 빌라도 많고 기와지붕도 많고 제 눈에는 예술작품으로 보입니다. 기온이 좀 찬지 콧물이 <laughs> 찔찔 나와. 저의 크리스마스 추억은 국민학교 일 학년 때였죠. 그때 교실에 나무 난로를 떼고 있었는데 크리스마스 전에 우리 선생님이 <laughs> 똑순이 캐럴 테이프 틀어놓고 캐럴을 알려줬어요. 수업 시간에. 재밌는 추억이 있었네요. 크리스마스에 낭만이 있었던 국민학교 일 학년 시절. 자, 여기서부터 북쪽으로 올라갑니다. 이쪽은 대문 같은데 골목이 이어집니다. 나이스. 이어지는 골목길이 있어. 와, 다음에 또 오고 싶다 여기는. 금낭화로 오 길입니다. 노량진이랑 똑같은데 골목이. 제가 좋아하는 그림입니다. 전기줄하고 골목길. 초원로 십이 길입니다. 이쪽은 상가가 꽤 보이네요. 방화 이 동 삼미아파트. 목련나무가 그림 같다. 와, 집 완전 예뻐. 여기는 들어가 볼게요. 분명히 뭔가가 있을 거야. 차도가 나와버렸어. 자, 건너편은 패스. 어우, 깜짝이야. <laughs> 호랑이야, 늑대야.
일 인분 가능 삼겹살 백반. 골목을 들어서니 교회가 하나 보입니다. 신성 아파트인가 빌라인가 들어왔거든요. 기와지붕이. 주택가 쪽은 김포공항 때문에 우후죽순처럼 삐죽삐죽 나온 높은 건물들이 중간중간 없으니까 안정감도 있고 편안하네요, 동네가. 잠시 지도를 보겠습니다. 오, 남쪽 편 얼추 촬영이 끝났네. 열심히 촬영하다 보니 <laughs> 얼추 촬영을 다 했어. 요쪽 옆길도 나왔는데 가보는 거죠 뭐. 골목길이 <laughs> 쉽지가 않습니다. 시간 가는 줄 모르네요, 오늘은. 골목길이 완전 미로예요. 와, 어렵네요. <laughs> 일단 이쪽은 패스. 잠시 옥상 좀 빌리겠습니다. 와, 햇볕 은은하니 좋다. 황금빛입니다. 여기는 서울시 강서구 방화 이동 남쪽입니다. 그림 좋습니다. 이번에는 요골목. 집 문을 두드리고 주인분에게 사진 찍자고 허락받는다고 하면은 백 퍼센트 안 된다고 그럴 것이기 때문에 조용히 옥상 빌리고 사진 찍고 갑니다. 신길동에서는 어르신이 <laughs> 아파트 옥상 일부러 안내해주고 사진 찍게 해주셨던 적도 있었는데 세상이 생각처럼 그렇게 아름답지가 않답니다. 위에서 볼 때랑 아래에서 볼 때랑 느낌이 다르네요, 확실히. 조금만 멀리서 떨어져도 정말 예뻐 보이네요. 벌써 가로등이 켜지고 있어. 와, 그림 좋다. 벌써 해가 저무는 시간이 되어버렸네요. 요 골목 안 봤으니 보고 이 골목도 마저 봐야겠는데요. 조명을 켜놨는데 크리스마스라고. 예쁘다. 촬영 막바지에 크리스마스 기분을 느껴보네요. 반짝반짝반짝. 그러고 보니 예전에는 산에서 나무 베다가 크리스마스 트리 장식을 하고 그랬는데 가시 달린 나무 베다가 <laughs> 거기다가 솜이랑 사가지고 매달고 조명은 없었고요. 드디어 남쪽 끝까지 왔습니다. 오, 이 골목도 봐야겠어. 산타 할아버지가 저 굴뚝 속으로 선물을 넣어줄 것 같은 예쁜 집이에요. 이 근처에 제가 찾아낸 수구레 국밥집이 하나 있거든요. 포장 가능했으면 좋겠습니다. 꼭 먹어보고 싶었어요. 와, 집 예뻐. 어쩜 이렇게 집들이 예쁠까요?
제가 찾은 수구레 국밥집이 오, 바로 근처야. 오늘은 코스가 퍼펙트하네요. 산타 할아버지가 주는 촬영 선물인가 봅니다. 동쪽으로 백 미터 전방에 있어. 오늘 촬영 완벽했다. 요 골목은 조금 더 보자. 왼쪽으로 빠지는 길이 있겠지. 오늘은 촬영 중간에 믹스커피 한 잔 먹고 한 번에 쭉 촬영 <laughs> 쉬지도 않고 끝내네요. 그만큼 오늘은 촬영이 재밌었나 봅니다. 아까 왔던 골목길이네. 맞게 가는지 모르겠네. <laughs> 발길 닿는 대로 막 가는 거지 뭐. 큰 길 나오겠죠, 가다 보면은. 그렇지, 그렇지. 오늘 방화 이동 골목길 구경 잘 하고 갑니다. 제가 구 호선 라인에 살아서 여기 오는데 급행 타면은 한 삼십 분 정도면은 이 동네를 와요. 지도상으로는 먼데 가까운 동네였습니다. 저 커피집에서 더 올라가야 되네. 다음번에 기회가 되면은 방화 이동 북쪽 편도 촬영을 오겠습니다. 아마 이 동네가 되겠죠. 이쪽은 번화가네. 상당한 번화가였어. 한참 가고 있어. 거의 다 온 것 같은데 왜 안 보이지? 어, 저기 보인다. 수구레 국밥. 포장 안 되면은 그냥 집으로 가요. 찾았어. 와우. 잠겼어. 세요. <laughs> 금방 왔다. 지금까지 사진가 민의 서울의 골목길을 걷다 였습니다. 다음 시간에 봬요. 수구레 국밥 맛있게 먹겠습니다. 와, 포장. 밥 없는 대신 수구레랑 양을 되게 많이 줬어요. 수구레 양 되게 많아요. 오, 나이스. 선지도 들어있고. 와, 오, 진짜 맛있다. 아, 정말 맛있는데요. 때깔 보소. 이거는 완전히 경상도식인데. 화룡점정은 제 핏가루. 아, 이걸 딱 넣어줘야지 국물이 끝장나지. 마라탕 국물이 되겠는데.